안녕하세요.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. 자, 여러분, 요즘 날씨가 너무 덥지 않습니까? 진짜 에어컨이랑 선풍기 없으면 못 살 정도로 너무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어떻게 합니까, 여러분? 이번에는 더 핫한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더욱더라도 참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아이즈원에 대해서 한번 소식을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즈원이 왜 화제가 되었는지 알려드리기 전에 이 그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그룹은 일본 연습생과 함께 대결 구도를 벌이는 프로듀스 48에서 12명을 선발하여 여자 아이돌을 뽑았습니다. 여기 12명이 뭉친 그룹이 바로 아이즈원이며 2018년에 데뷔를 했습니다. 비올레타, 라비앙로즈, 너에게 닿기를 등 히트곡을 불렀습니다. 노래 정말 너무 좋죠. 자, 첫 번째 소식은 매우 짧지만 아주 축하할 소식입니다. 오리콘에서 아이즈원의 두 번째 싱글 부에노스아이레스가 데일리 싱글 랭킹과 위클리 랭킹에서 7월 첫째 주 1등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부에노스아이레스가 그 아르헨티나 수도.
좋다.
어쨌든 아이즈원이 오리콘 주간 차트에서 정상에 오른 건 이번이 처음이라 화제가 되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아이즈원이 오는 16일 일본 NHK 음악방송인 우타콘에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. 지난 25일에 이어서 이번이 두 번째 출연인데요. 아이즈원이 신곡 활동을 들어간 것도 아닌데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부르는 것이 좀 이례적인 일인데요. 여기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지금 한창 불매운동으로 양국 간의 반감이 극대화된 이 시기에 불렀다는 것입니다. 우타콘 공지 내용을 보면 화제의 걸그룹 아이즈원이 그 K-팝을 이라며 타 K-팝 그룹 히트곡을 커버할 것임을 공지하고 있습니다. NHK 측으로선 이 시기에 K-팝을 부르게 하기 위해 아이즈원을 초청했다고 해석될 수 있는데 왜일까요? 알다시피 NHK는 일본의 공영방송입니다. 공영방송 입장에서 국민들에게 던지는 사회문화적 메시지가 들어가는 부분이 많습니다. 그 예로 한일 감정 문제가 심각했던 시절부터 조용필, 겨울연가, 소녀시대, 신화 등을 초청하며 문화 교류 메시지를 전해오고 있었습니다. 그만큼 NHK는 언제나 한국 문화를 전하는데 가장 적극적인 방송사였습니다. 이 시기에 아이즈원을 초청한 건 아무래도 한일 간의 감정 문제를 원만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요? 어쨌든 아이즈원이 굉장히 화제가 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